오늘은 여러분께 당근을 당뇨에 좋은 방법으로 먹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당근을 기름에 볶아 먹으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시죠? 그런데 당뇨가 있으신 분이라면 이야기가 좀 달라집니다. 당근을 볶아 먹는 것보다 다른 방법으로 먹는 것이 혈당 관리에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어떤 방법일까요? 지금부터 당근을 당뇨에 좋은 방법으로 먹는 법을 낱낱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당뇨에 좋은 당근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알아볼까요? 당근을 기름에 볶아 먹는 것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근을 기름에 볶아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소 흡수에도 도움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당근의 풍부한 지용성 비타민인 베타카로틴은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높아지거든요. 체내에 비타민 A로 전환되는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눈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당뇨 환자분들은 조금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기름을 사용해 조리하게 되면 자연스레 지방의 섭취량이 늘어나게 되는데, 이는 혈당 조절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한국영양학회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면 제이형 당뇨병 환자들은 지방, 특히 포화지방이나 트랜스지방의 과다 섭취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지방 에너지 비율을 줄이고 좋은 지방인 불포화지방산으로 대체하는 것이 식후혈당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그렇다면 당뇨 환자분들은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돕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근 조리법의 비밀 영상을 통해 계속 알아볼까요? 혈당지수와 혈당부하지수, 당뇨 환자라면 확인이 꼭 필요한데요. 당근은 혈당지수와 혈당부하지수가 낮아 당뇨 환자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식품입니다. 혈당지수, 즉 지아이는 식품 섭취 후 혈당 상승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시드니 대학교 연구진이 발표한 국제표에 따르면 생당근의 경우 지아이가 삼십구로 매우 낮은 편이고, 당근을 삶았을 때도 지아이 사십구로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지표인 혈당 부하지수 지엘도 당근은 아주 낮습니다. 백 그램, 약 당근 반 개 정도 기준으로 생당근은 지엘 사, 삶은 당근은 지엘 오로 역시 혈당에 주는 부담이 적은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근은 왜 혈당지수와 혈당부하지수가 낮을까요? 바로 당근에 풍부한 식이섬유 때문입니다. 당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 식이섬유가 위에서 당 흡수를 지연시켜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하는 거죠. 이 식이섬유는 장내 환경도 개선해줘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당근은 혈당 상승 속도가 느려 당뇨 환자분들에게 안전한 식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조리법에 따라 영양소 파괴가 일어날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당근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영양소가 뭘까요? 바로 베타카로틴이죠. 당근의 대표적인 영양소인데요. 노란색부터 주황색까지 당근의 색을 결정하는 성분입니다. 이 베타카로틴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비타민 A는 눈 건강은 물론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런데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베타카로틴이 당뇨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당뇨병 학회지에 실린 연구를 보면 베타카로틴 섭취량이 가장 높은 그룹이 가장 낮은 그룹에 비해 제이형 당뇨병 발생 위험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베타카로틴의 항산화 작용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당뇨병은 만성적인 고혈당으로 인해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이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이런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그 결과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거죠. 뿐만 아니라 당뇨 합병증인 심혈관 질환, 신경병증, 망막병증 등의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당뇨 환자분들에게는 껍질째 드시는 당근 한 개가 비타민 마법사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뇨로 인해 부족해지기 쉬운 여러 영양소를 당근으로 보충할 수 있거든요. 당뇨 환자들은 비타민 A, 비타민 C, 마그네슘 등이 결핍되기 쉬운데요. 당근에는 이런 미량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임상영양학회지에 게재된 연구에서는 제이형 당뇨병 환자들의 영양소 섭취 상태를 조사했는데요. 이 연구진들은 당뇨병으로 인한 만성 합병증 예방을 위해서는 미량 영양소 섭취가 중요하며 이를 위해 다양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등을 섭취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비타민 A는 앞서 말씀드린 면역력 강화 외에도 상처 치유를 돕고 비타민 C는 콜라겐 형성을 도와 피부와 잇몸 건강에 중요한데요. 당근에는 두 영양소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또한 당근의 마그네슘과 칼륨 등 무기질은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거든요. 실제로 당근 한 개에는 칼륨이 무려 육백팔십사 밀리그램이나 들어있다고 합니다. 일일 칼륨 섭취 권장량의 십오 퍼센트나 되는 셈이죠. 다만 당뇨병성 신증이 있는 분들은 칼륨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칼륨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고칼륨 혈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당뇨병성 신증 초기라면 칼륨 제한이 필요 없지만 신기능이 많이 떨어진 경우라면 의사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적절한 칼륨 섭취량을 확인하는 게 안전합니다.
이처럼 껍질째 먹는 당근 한 개에는 당뇨 환자에게 필요한 여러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영양제를 따로 드시지 않더라도 당근을 꾸준히 드시는 것만으로 영양 불균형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당근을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은지 알아볼까요? 당뇨 환자분들에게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생으로 먹는 겁니다. 조리를 하지 않고 그대로 먹으면 열에 의해 영양소 파괴가 적어 베타카로틴을 비롯한 여러 영양소를 고스란히 섭취할 수 있거든요. 특히 주의하실 점은 껍질을 꼭 깨끗이 씻어 드시되 되도록 벗기지 말고 드시라는 겁니다. 당근 껍질에는 식이섬유는 물론 베타카로틴도 많이 들어있답니다. 다만 위가 약하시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생으로 먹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살짝 데쳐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단, 너무 오래 익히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영양소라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기름에 볶아 먹는 조리법은 당뇨 환자에겐 그리 좋지 않습니다. 기름 자체가 고열량일 뿐더러 포화지방 섭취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당근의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을까요? 생으로 드실 때나 살짝 데쳐 드실 때 참기름, 들기름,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오일 등 좋은 지방 몇 방울을 떨어뜨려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기름에 볶을 필요도 없이 베타카로틴 흡수를 도울 수 있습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나물 형태로 드실 때도 마요네즈나 달달한 드레싱 대신 레몬즙이나 식초를 뿌리고 신선한 허브를 곁들이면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근 섭취량인데요. 하루에 중간 크기 당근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약 이백 그램 정도 되는 양인데요. 당근에 함유된 당을 고려했을 때 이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 혈당이 높은 분들은 자신에게 맞는 양으로 조절하셔야 하겠죠. 또 주스로 마실 때는 식이섬유가 다 갈려 없어지고 당분만 농축되기 때문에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주스 형태는 가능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당뇨 환자분들을 위해 당근을 가장 좋은 방법으로 먹는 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먼저 당근은 생으로 껍질째 드시는 것이 영양소 파괴를 막고 식이섬유 섭취에 가장 좋다는 걸 배웠습니다. 또 적정량을 드시되 과하면 당 섭취가 높아질 수 있으니 하루 한 개 정도로 조절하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기름에 볶지 마시고 생으로나 살짝 익혀서 건강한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려 드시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